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실력파 남성 가수 박지현, 33, 이 어젯밤 갑작스러운 긴급 전화를 받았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어머니로부터 뜻밖의 연락을 받았다고 밝혀 많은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어젯밤 11시경 박지현은 서울 강남구의 한 카페에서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그러던 중 갑자기 휴대전화가 울렸고 발신자는 다름 아닌 그의 어머니였다. 평소에도 어머니와 자주 연락을 주고받는 편이지만 밤늦게 걸려온 전화는 다소 이례적이었다. 박지현은 전화를 받자마자 어머니의 다급한 목소리를 들었다고 한다. 그의 어머니는 지현아, 급한 일이 있어. 지금 바로 집으로 올 수 있니? 라고 말했다. 전화를 받는 순간 박지현은 무언가 심각한 일이 발생했음을 직감하고 즉시 자리를 정리한 후 집으로 향했다. 박지현이 집에 도착하자마자 어머니는 다급한 표정으로 그를 맞이했다. 그리고는 거실로 안내하며 한숨을 내쉬었다. 어머니의 얼굴에는 걱정이 가득했고 그녀는 차마 말을 꺼내지 못하는 듯 보였다. 잠시 침묵이 흐른 후 어머니는 드디어 입을 열었다. 지현아, 사실 너한테 말 못한 가족의 비밀이 있어. 이제는 말해야 할 것 같다. 어머니의 예상치 못한 발언에 박지현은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대체 무슨 일이야, 엄마? 라며 초조한 마음을 드러냈다. 어머니는 조용히 앉아 박지현의 손을 잡으며 말을 이어갔다. 네가 어릴 때부터 아빠에 대한 질문을 많이 했잖아. 그런데 우리가 그동안 말하지 못한 게 있어. 순간 박지현의 심장은 쿵쾅거렸다. 그는 어릴 적부터 아버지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있었지만 가족은 별다른 설명 없이 침묵해왔다. 어머니는 깊은 한숨을 내쉰 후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풀어나갔다. 사실 내 아버지는 우리가 말했던 것처럼 해외에서 일하다 돌아가신 게 아니야. 내 아버지는 지금도 살아계셔. 이 충격적인 고백에 박지현은 순간 말을 잇지 못했다. 그는 머릿속이 하얘지는 느낌을 받았고 손이 떨리기 시작했다. 그게 무슨 말이야? 아빠가 살아계시다고? 그는 믿을 수 없다는 듯한 표정으로 어머니를 바라보았다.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말을 이어갔다. 내 아버지는 우리가 함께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 어릴 때부터 너를 지켜보며 사랑했지만 너를 위해서라도 떠날 수밖에 없었단다. 그는 어린 시절을 떠올리며 가족이 항상 아버지에 대해 모호한 대답만 했던 이유를 이제야 이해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여전히 이해할 수 없는 점들이 많았다. 그럼 지금까지 왜 나한테 말씀 안 하셨어요? 아빠가 어디 계신데요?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어머니는 한동안 침묵을 지키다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내 아버지는 지금 한국에 계셔. 그리고 너를 만나고 싶어 하셔.
박지현은 그 자리에서 쉽게 결정을 내릴 수 없었다. 그의 마음은 복잡한 감정들로 가득 찼다. 그동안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믿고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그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았다. 또한 어머니가 오랫동안 이 사실을 숨겨왔다는 점도 충격적이었다. 그는 한참 동안 고민하다가 조용히 말했다. 솔직히 지금 당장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아빠를 만나야겠다는 생각은 들어요. 어머니는 박지현의 손을 꼭 잡으며 미소를 지었다. 천천히 생각해도 괜찮아. 내 마음이 준비되면 그때 만나도 돼. 이 사건 이후 박지현은 자신의 SNS를 통해 어젯밤 가족과 관련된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다. 아직은 혼란스럽지만 시간을 두고 생각해보려 한다. 많은 분들의 응원을 부탁드린다. 라는 글을 남겼다. 팬들은 그를 응원하는 메시지를 남기며 힘을 보태고 있다. 한편 박지현이 아버지를 만나게 될지 그리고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는 아직 미지수다. 하지만 그가 진실을 마주하고 한 걸음씩 나아가려는 모습에 많은 이들이 응원을 보내고 있다. 이제 박지현은 가족의 비밀을 마주한 상태에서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인가. 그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다. 앞으로 그가 보여줄 새로운 이야기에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다. 추가 뉴스 업데이트를 기다려주세요.